<laughs> 동탄 유니버스. 동탄 유니버스 개웃기네. 오우, 거짓. 너무 투명한 거짓. 야, 잠시만. 이거 불화자니? 나만 지금 보이는 거니? 거짓이 끼어 있는데요? 우리가 열등감? 맞네.
열등감에 미쳐버리는 거 잘 봤습니다.
왜 팬한테 그래?
보는 내 마음도 아프잖아.
왜 뿡댕이한테 뭐라 그래?
보는 내 아프잖아.
나쁜 놈!
그만 열.
지는. <laughs>
코멘. 코멘.
보기 싫어. <laughs> 죄송. <laughs> 친구의 비즈니스, 약간 가족의 비즈니스를 보는 느낌이랄까요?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뽕댕이들 힘내고 너희가 안고 있어라. 어디 보내지 마라. 방생하지 마세요. <laughs> 너희만 봐라. 방생 금지입니다. 방생하시면 이제 신고할 거예요. 짬처리. 선배님들에게 바스트 포인트 맞추기 방법을 알려주고 온.
이걸 내가 대놓고 이야기하기 바스트 포인트라고 합시다. BP, BP, BP라고.
되게 친절하다 저쪽은. 난 그냥 젖꼭지라고 <laughs> 박아버렸는데. 미안. 주악고악 주의에. <laughs> 아니에요.
아 근데 유일한 피해자는 타비 선배님이신데, 아 근데 피해자라고 하긴 좀 그렇지. 타비 선배님, 그래 <laughs> 이렇게 하셨으니까.
그래. 야, 걔는 피해자가 아니야. 걔는 맨날 맨날 자기가 일을 벌린다니까. 자기가 일을 벌려놓고 맨날 기억에 남는 건 나야, 맨날.
<laughs>
아니, 억울하네 이거. 지금 또 들어보면.
아니 근데 그 반응 이거 진짜야! 이러시는 게 너무 웃겼어.
<laughs> 맞아. 자기들끼리 둘이 하면서 막 따비가 야, 진짜야 하면서 막 그랬었어.
그게 너무 웃겨. 그게 너무 웃겼어.
그래서 내가 아유, 쟤 또 저러네 하면서 그런 것만 좋아하네 하면서 자식 이랬지. <laughs> 아, 겁나 웃겨. 아, 신창섭 씨도 이걸로 만들어진 건가? 야, 씨, 요즘 기술 좋다. 잠시만. <laughs>